우리 오늘은 주기도문 다섯 번째, 세 번째 간구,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외울 말씀 마태복음 26장 39절 같이 한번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없소서 하시고 아멘. 우리 계속해서 첫 번째 그 묶음이었던 주기도문의 첫 번째 그룹은 이제 하나님에 관련된 세 가지 기도 제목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지고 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오늘 또 배우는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이것은 어찌 보면 하나로 좀 묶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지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과 결부된 밀접하게 결부된 사건이었고, 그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되는데, 우리 배우신 대로 하나님의 나라는 영토의 개념도 분명히 있지만, 우리가 죽으면 가는 게 하나님 나라니까 영토의 개념이 분명히 있지만 영토와 함께 또 중요한 건 통치권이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영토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권이 100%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주권이 100% 미쳐야 되고, 근데 이제 오늘 공부할 것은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위한 이제 수단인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그 하나님에 대한 기도의 제목 첫 번째 그룹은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그런 이런 핵심 속에서 일맥상통하게끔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서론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성도가 마땅히 기도해야 될 내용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궁금한 것은 그럼 여기 뜻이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져 있고 땅에서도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과연 그 뜻이 무엇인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서론의 두 번째 단락 보시면 그 하나님의 이루어져야 될 뜻, 그리고 하늘에서는 이미 이루어져 있고 땅에서도 반드시 이루어져야 될 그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감추어진 뜻이 있고요. 이 본문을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비밀의 뜻이라고도 하고 하나님의 작정 혹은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다른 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감추어진 뜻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고 그리고 실패할 수 없지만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알려주지 않은 뜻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성경을 통해서 나타내 주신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한다는 것은 여기 감추어진 하나님의 뜻과 나타난 하나님의 뜻이 다 이렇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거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여기 지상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또 이렇게 세워나가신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연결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1번 보시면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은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특별히 신명기 29장 29절에 보시면 오묘한 것은 하나님께 속하였고 나타난 일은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율법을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특별히 이제 하나님의 감추어진 뜻을 설명할 때 이 구절을 많이 인용하거든요. 29장 29절 외우기도 쉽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오묘한 일, 감추어진 뜻은 하나님께만 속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이 뜻을 많이 알고 싶어 하는데 이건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에 어떤 질적인 차이를 갈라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 알리시지 않은 뜻이 분명히 있는 거고, 특별히 성경 말씀에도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은 하늘과 땅이 먼 것처럼 멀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부분이 많잖아요. 그런 하나님의 초월성을 인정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첫 번째 감추어진 뜻은 저와 여러분들이 알려고 기도하는 게 아니고 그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분에게는 작정이 있고 그분은 인격적인 분이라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데 인간에게는 알려주시지 않았다. 그렇지만 선하시고 절대하시고 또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이라면 그건 반드시 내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이 땅 가운데 이루어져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구하는 거죠, 여러분. 다 알지는 못하지만 구해야 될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있는데 그게 바로 감추어진 뜻입니다. 그래서 29페이지 두 번째 단락 보시면 그거는 이미 확고히 섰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지만 하나님이 알려주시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단락 보시면 따라서 신자들이 소위 하나님의 뜻을 대할 때에는 그것에 기꺼이 기쁨으로 순복하는 것이 첫 번째로 필요하고, 내가 다 알 수는 없지만 그것이 결국 선을 이룬다고 인정하는 자세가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감추어진 뜻을 구한다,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어떤 사건을 이루어 가실 때 우리는 거기에서 순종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고, 그리고 그것이 지금 당장 내게 안 좋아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면 내게 선이 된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그 자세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감추어진 뜻을 구할 때 이렇게 하나님 앞에 그 기도자의 자세로 살라라고 말씀하시는 게 이 첫 번째 담겨있는 의미입니다. 근데 사실 더 중요한 건 여러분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 이 말은 첫 번째는 감춰진 뜻을 구하는데 그건 뜻을 알려고 하는 게 아니고 자세적인 의미, 하나님의 뜻을 다 기뻐하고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는 거였다면, 두 번째는 우리가 구체적으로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이 감춰놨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이거 주세요라고 구하지 못하는 거지만, 두 번째는 하나님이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첫 번째 단락 보시면 교훈적이고 명령적인 뜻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훈적이란 말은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라, 하나님이 이렇게 살기를 원한다라고 우리에게 반드시 알아먹도록 교훈해 주셨다는 것이고, 또 때로는 명령으로 이렇게 살아, 이게 너희들이 살아야 될 삶의 목적이야 라고 분명히 알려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앞에 배웠던 하나님 나라고 생각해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100% 이루어지는 곳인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시면 우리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가 내게 100% 임하지는 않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교회를 통해서 임하기는 임했지만 우리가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보면 여전히 불의가 있고 살인도 있고 죄악이 만연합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두 번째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성경에 하나님 나라는 이런 곳이야, 내가 너희들이 이렇게 살기를 원해, 또 세상은 이렇게 돼야 되라고 말씀하신 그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성도는 자기의 기도에 언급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한번 많이는 아니지만 구체적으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나타난 하나님의 뜻이 뭔가? 특별히 제일 중요한 건 그거죠. 하나님이 십계명을 통해서 알려주신 게 있습니다. 율법의 가장 큰 강령 두 개가 뭔가? 그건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내 모습을 보면서 또 세상을 보면서 여전히 내가 하나님 사랑하지 못하고 있고 이웃 사랑하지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자녀의 출세보다, 여러분들의 아파트의 그런 어떤 시세보다, 여러분들의 건강보다 더 시급하게, 더 먼저 기도하고 더 강하게 기도해야 되는 건 바로 그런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기도의 순서가 알려주신 거잖아요. 내 것을 먼저 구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데, 그 뜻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알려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되는 거죠. 내가 얼마만큼 이런 걸 기도하고 있는지. 두 번째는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 보니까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너희의 거룩함이다. 우리의 성화인데 내가 나의 성화의 진보를 위해서 내가 기도를 10분 한다면 10분 동안에 얼마를 할애하는지, 내가 새벽에 1시간 기도한다면 내 성화의 거룩함, 진보를 위해서 나는 얼마를 할애하는지, 여러분 하나님이 알려주신 뜻인데 내가 그것을 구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또 잘 아신 거 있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기도하고 있냐 말입니다. 또 그리고 베드로전서 3장 17절 보니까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여러분들이 고난받는 게 하나님의 뜻이랍니다. 여러분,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한다. 여기 모든 사람은 100% 다 구원받는다는 그런 만인 구원설이 아니고 인종과 지위와 성별이 없는 모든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정론대로 택자가 다 돌아오기를 성도를 마땅히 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고린도서 10장 31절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명령했죠. 그럼 우리가 이 명령대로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기도하려면 여러분 당연히 성경을 알아야 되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배우고 그 배운 게 내 뜻이 되어서 마치 내가 간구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된다라고 오늘 예수님이 이 두 번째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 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3번 보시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것의 의미는 뭐겠습니까? 우리 여기 부분을 읽어보시면 되고, 제가 두 가지를 요약하면 첫 번째로 기도라는 것은 여러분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게 우선순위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게 기도입니다. 우리가 내가 얼마만큼 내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가, 그게 감추어진 뜻이든 나타난 뜻이든 우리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상숭배자들이 하는 것처럼 기도를 하는 것은 내가 복채 얼마를 내놓고 내 치성을 드리고 내 성심을 내어놓고 어떤 절대자에게 뭔가를 얻어내는 게 아니고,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기도의 첫 번째 주임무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내가 내 입술을 벌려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만큼 잘못된 기도를 할 수 있는가 돌아봐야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이 중요한 일, 여러분. 그러니까 하늘에 이미 이루어진 뜻이 있는데 그 뜻을 하나님이 땅에서도 이루기를 원하시는데 그 일에 누구를 사용하신 겁니까? 여러분의 기도를 사용하는 겁니다. 내가 좀 기도를 못해도, 내가 좀 부족해도 하나님은 그 일에 여러분들 기도를 수단으로 삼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이게 얼마만큼 우리의 기도가 중요하고 우리의 기도의 의미, 동기부여를 줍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에스겔서라든지 다니엘서 보면 하나님이 이미 뭔가를 정해놨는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정해놨지만 너희들이 내가 기도해야 주겠다는 말씀을 자주 하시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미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습니다. 거기는 불순종도 없고 불의도 없고 죄도 없고 모든 택자가 다 구원받게 예정되어 있지만 그걸 이루어지는 게 땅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사용하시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라는 게 이미 정해져 있지만 정해져 있으니까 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이미 정해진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기도자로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게 우리의 이런 기도의 중요성을 또 알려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그 결론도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예전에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 많이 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기도 제일 많이 하는 장로님, 권사님이 제일 무섭다고. 예전에 특별히 이제 40일 금식 기도하는 사람을 목사님이 제일 무서워한다 했거든요. 그 사람이 기도를 잘못한 겁니다.
우리 배운 대로 기도라는 것은 자기가 부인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건데, 왜 교회에서 기도를 많이 한 사람이 말을 제일 많이 하고 왜 그 사람이 목사님에게 제일 해를 입힐까요, 여러분? 그 사람이 기도를 하는 것을 자기 의를 드러내고 기도를 통해서 자기 의가 높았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자기가 죽어야 돼. 자기가 죽어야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데 그 사람은 자기를 죽이는 기도를 한 게 아니고 기도를 통해서 내가 응답받은 것을 가지고 자기 힘을 삼아가지고 교회에서 알력을 행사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그런 기도 제일 많이 하는 권사님과 장로님이 제일 무섭다, 교회 제일 괴롭힌다 말했던 게 그런 겁니다. 뼈가 있는 농담이죠, 여러분. 한번 돌아보셔야 됩니다. 내가 과연 어떤 내용을 기도하고 있고 또 내가 기도하면서 나를 드러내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자신을 돌아보고 또 자기의 기도가 변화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토론과 적용 같이 또 읽어보시고 또 구역원들과 교회를 위한 기도의 제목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